오늘 말씀처럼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해결책은 성령이신데 성령은 그리스도께서 이루어 놓으신 것을 택한 자녀들에게 적용하십니다. 우리 구주께서 하늘에 오르신 후 10일 후에 성령을 보내셔서 이제 공식적으로 성령은 이 땅에 임하게 되셨어요. 성령은 지금도 신자들과 교회 가운데 여전히 역사하십니다. 거듭나게 하는 역사, 진리를 깨닫게 하는 역사, 무엇보다 거룩하게 하시는 역사를 이루세요. 물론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셔서 주의 그 크신 사랑을 맛보아 알게 하시며 그러한 동일한 아가페 사랑을 우리 주변의 이방인들과 특히 주의 백성된 형제들에게 베풀게 하십니다. 그리고 성령의 가장 중요한 사역은 불신자들에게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이고 그와 함께 신자들에게는 그리스도의 왕되심에 대한 의식을 갖게 하여 늘 주 예수께 순종하게 하는 일을 하십니다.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라. 죄에 대하여라 하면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의에 대하여라 하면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하며, 심판에 대하여라 하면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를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습니다. 그리고 신자들에게 성경으로부터 하나님의 뜻을 자명하게 드러내며 교훈하여 주십니다. 이러한 면에서 성령은 진리의 영이세요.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그리고 신자들의 가장 중요한 것은, 성령의 가장 중요한 신자들을 위한 역할은, 성령은 신자의 믿음과 함께 우리를 그리스도와 연합시키는 일을 하세요. 그러므로 성령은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있게 하시고 나아가 아버지가 우리 안에 있게 하시는 역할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성령 안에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고 나아가 아버지와 하나가 되는 것이.